아주 먼 옛날 이 세상에 온 마음을 다한 효심으로 모두를 감동시킨 한 소녀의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녀는 앞을 보지 못하는 아버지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쳤고 심지어는 목숨까지 내던지는 선택을 했지만 놀랍게도 그 숭고한 희생은 더 큰 기적으로 되돌아왔다고 하죠. 대체 이 어린 소녀에게는 어떤 특별한 운명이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이 이야기는 단순히 가슴 아픈 슬픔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삶과 죽음의 경계를 넘나든 그 희생 뒤에 감춰진 기막힌 반전, 그리고 그 속에 스며있는 깊은 사랑과 깨달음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분명 큰 울림과 따뜻한 희망을 선사할 테니 말이죠. 자, 그럼 그 놀라운 이야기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옛날 옛적 황해도 도화동이라는 작은 마을에 한없이 가난했지만 마음만은 부자였던 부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바로 앞을 보지 못하는 아버지 심봉사와 그런 아버지를 지극정성으로 모시는 효녀 심청이었습니다. 심청의 어머니는 아이를 낳고 얼마 되지 않아 세상을 떠나셨고 어린 심청은 홀로 남은 아버지를 보살피며 오롯이 그 사랑 속에서 자랐습니다. 그들의 보금자리는 비바람을 겨우 막아주는 허름한 초가집이었지만 그 안에는 누구보다 서로를 아끼고 의지하는 따뜻한 온기가 늘 가득했죠. 심청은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온갖 궂은 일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남의 집 품을 팔아 겨우 얻은 곡식으로 끼니를 잇고 냇가에 나가 빨래를 하고 땔감을 구해와 아궁이에 불을 지폈습니다. 매일 아침 심청은 아버지의 손을 잡고 조심스럽게 마당을 거닐었죠. 세상의 아름다운 풍경을 눈으로 볼 수 없는 아버지를 위해 심청은 새들의 노랫소리, 코끝을 스치는 꽃향기, 살랑이는 바람의 속삭임을 이야기로 들려주었습니다. 아버지의 손을 잡고 걷는 그 걸음걸음에는 세상 어떤 보석보다 값진 사랑이 오롯이 담겨 있었습니다. 작은 부엌에서 심청이 정성스레 지어 올린 밥상은 비록 소박했지만 그 속에는 딸의 깊은 효심이 고스란히 담겨 따뜻한 온기를 전했습니다. 심봉사는 딸이 차려준 밥 한 술을 뜨며 우리 딸 덕분에 아비가 이렇게라도 살아가는구나. 너 없으면 아비는 한시도 살 수 없을 게다. 하며 그 작은 머리를 다정하게 쓰다듬어 주곤 했습니다. 그때마다 심청은 아버지의 손길이 세상에서 가장 따뜻하고 포근하다고 느꼈을 거예요.
가진 것은 없었지만 서로의 존재만으로도 큰 위안과 더없는 행복을 느끼는 부녀였죠. 하지만 가난은 마치 그림자처럼 그들을 끈질기게 따라다녔습니다. 변변한 옷 한 벌 없이 혹독한 겨울을 나야 했고 쌀독은 늘 텅 비어있기 일쑤였습니다. 특히 앞을 보지 못하는 심봉세계는 늘 딸의 세심한 도움이 절실했고 심청은 그런 아버지를 위해 자신의 몸을 아끼지 않고 헌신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어른 못지않은 책임감으로 가정을 꿋꿋이 지탱했지만 언제나 마음 한구석에는 짙은 불안감이 드리워져 있었을 겁니다. 혹시라도 자신이 아프거나 아버지를 더 이상 보살필 수 없게 되면 어찌 될까 하는 깊은 걱정이었죠. 그래도 심청은 한 번도 아버지 앞에서 힘든 내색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늘 밝고 맑은 웃음으로 아버지를 안심시키려 노력했죠. 심봉사 역시 딸의 고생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그저 딸의 곁에서 잔병치레라도 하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서로를 위해 살았고 서로의 존재 자체가 가장 큰 희망이자 굳건한 버팀목이었습니다. 이 작은 초가집에서 피어난 부녀의 애틋한 사랑은 세상의 어떤 풍파도 능히 이겨낼 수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소박한 행복에도 서서히 먹구름이 드리우기 시작했으니 과연 이 부녀에게는 또 어떤 시련이 닥쳐올까요? 이 작은 초가집에 드리워진 먹구름은 어느 날 심봉사가 마을 어귀를 헤매다 겪게 된 작은 사고에서부터 시작되었죠. 딸 심청이가 잠시 집을 비운 사이 홀로 집을 나선 심봉사는 익숙한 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발을 헛디뎌 가을께 그만 빠지고 말았습니다. 몸이 불편한 그에게는 작은 가을조차도 깊은 심연과 같았을 겁니다. 다행히 그 순간 몽운사라는 절의 스님이 지나가다 그를 발견하고 얼른 손을 내밀어 구해주셨죠. 스님은 앞을 보지 못하는 심봉사의 기구한 사정을 듣고 깊은 연민을 느끼셨나 봅니다. 그러곤 뜻밖에도 닫혔던 눈이 다시 열릴 수도 있다는 기적 같은 이야기를 건네셨습니다. 수십 년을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살아오며 이미 체념했던 심봉세계는 그야말로 마른 하늘의 날벼락처럼 엄청난 희망의 빛이 쏟아져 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가슴은 주체할 수 없는 설렘으로 벅차올랐고 스님의 말 한마디 한마디를 마치 죽어가는 이에게 건네진 생명줄이라도 되는 양 부여잡았죠.
앞을 볼 수 있다면 단 한 번이라도 사랑하는 딸 심청이의 고운 얼굴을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딸이 살아가는 팍팍한 세상을 함께 바라볼 수 있다는 생각에 잠시나마 행복한 꿈을 꾸었을 겁니다. 그의 눈에서 흐르는 것은 눈물이 아니라 오랜 갈증 끝에 맛본 한 줄기 희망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스님의 다음 말은 심봉사의 부푼 꿈을 산산조각 내기에 충분했습니다. 눈을 뜨는 대가로 부처님께 바쳐야 할 공양미 삼백 석은 가난하고 앞 못 보는 그에게는 결코 감당할 수 없는 너무나도 엄청난 액수였으니까요. 당시 쌀 삼백 석은 일반 백성이 평생 모아도 만지기 힘든 실로 어마어마한 재산이었습니다. 그 희망은 순식간에 절망으로 바뀌어 그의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찰나의 기쁨 뒤에 찾아온 이 쓰라린 좌절감은 이전에 어떤 고통보다도 더 깊고 아리게 다가왔을 겁니다. 그는 자신이 감히 희망을 품었다는 사실 자체를 자책하며 깊은 한숨만을 내쉴 뿐 더는 아무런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심청은 평소와 달리 깊은 시름에 잠긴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늘 밝게 웃던 아버지의 얼굴에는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고 그 작은 어깨는 세상의 모든 짐을 짊어진 듯 축 처져 있었죠. 아버지는 좀처럼 입을 열지 못했지만 심청의 간절한 물음에 결국 몽운사 스님과의 만남과 공양미 삼백 석에 대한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으셨습니다. 아버지의 말을 듣는 순간 심청의 마음은 갈기갈기 찢어지는 듯 아팠습니다. 아버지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다는 한 줄기 희망과 그 희망을 가로막는 공양미 삼백 석이라는 현실의 거대한 벽 앞에서 어린 심청은 깊은 고뇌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밤이 이슥하도록 잠 못 이루고 홀로 뒤척이며 과연 이 엄청난 돈을 어떻게 마련할 수 있을지 막막한 생각에 뜨거운 눈물만 하염없이 흘렸을 겁니다. 그렇게 며칠 밤낮을 고민하며 애를 태우던 어느 날 심청의 귀에 믿기 힘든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저 멀리 험난한 바닷길을 헤쳐 인당수로 고기잡이를 떠나는 뱃사람들이 바다의 신에게 제물로 바칠 처녀를 구한다는 이야기였죠. 그들은 해마다 거친 파도와 풍랑을 잠재우고 무사히 항해를 마치기 위해 젊고 순결한 처녀를 인신공양으로 바치는 끔찍한 풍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뱃사람들은 공양미 삼백 석 때문에 애태우는 심청의 기막힌 사정을 듣고는 음흉한 미소를 지으며 그녀에게 섬뜩한 제안을 했습니다.
공양미 삼백 석을 줄 테니 대신 인당수에 몸을 던져 바다의 신에게 제물이 되어 달라는 것이었죠. 순간 심청은 온몸의 피가 얼어붙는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신의 젊고 소중한 목숨을 바쳐야 한다는 사실에 이루 말할 수 없는 두려움과 공포가 밀려왔지만 한편으로는 아버지의 눈을 뜨게 할 유일한 방법이라는 생각에 마음이 격렬하게 흔들렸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아버지가 딸의 얼굴을 단 한 번만이라도 볼 수 있다면 그 어떤 희생도 아깝지 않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녀의 마음속에서는 효심과 삶에 대한 본능적인 욕구가 끊임없이 충돌하며 격렬한 싸움을 벌였습니다. 며칠 밤낮을 고민하고 또 고민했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해 자신의 젊은 목숨을 내던질 것인가? 아니면 이대로 아버지의 눈먼 삶을 계속 지켜볼 것인가? 결국 심청은 비장한 결심을 굳혔습니다. 세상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아버지의 눈을 뜨게 하기 위해서라면 자신의 목숨이라도 기꺼이 바치리라. 이 결정은 어린 심청이 감당하기에는 너무나도 가혹하고 무거운 선택이었지만 그녀의 깊고 순수한 효심은 그 어떤 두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만큼 강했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오직 아버지의 눈을 뜨게 해드리겠다는 일념만이 가득했을 뿐입니다. 이제 심청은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해 죽음의 바다, 인당수로 향하는 길을 택하게 됩니다. 그녀의 발걸음은 비록 무거웠지만 아버지의 희망을 향한 굳은 의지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심청은 이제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해 죽음의 바다, 인당수로 향하는 길을 택하게 됩니다. 비록 어린 소녀의 몸이었지만 그 마음속에는 온 세상을 다 품을 듯한 굳건한 효심이 자리하고 있었죠. 하지만 그 길을 떠나기 전 그녀에게는 가장 견디기 힘든 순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눈먼 아버지께 마지막 인사를 드리는 일이었죠. 심청은 애써 슬픔을 감추고 평소와 다름없는 모습으로 아버지의 곁에 앉았습니다. 아버지, 저 잠시 이웃마을에 다녀올게요. 걱정 마시고 편히 계세요. 이 짧은 말 한마디가 아버지를 향한 영원한 이별의 인사임을 심청은 차마 입 밖으로 내뱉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애써 담담했지만 가슴속은 이미 천갈래 만갈래 찢어지는 듯한 아픔으로 가득 찼을 겁니다. 사랑하는 아버지를 두고 떠나야 하는 비통함이 그녀의 온몸을 짓누르고 있었죠. 아무것도 모르는 심봉사는 그저 딸의 고운 머리칼을 쓰다듬으며 조심히 다녀오라며 환한 미소를 지어 보였죠.
그 따뜻한 손길에 심청은 기어이 눈물을 왈칵 쏟을 뻔했지만 겨우겨우 참아냈습니다. 그 순간 아버지를 향한 지극한 사랑과 이제 다시는 아버지를 볼 수 없을 것이라는 비통함이 한데 뒤섞여 목을 메이게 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아버지의 손을 꼭 잡고 따뜻한 온기를 가슴에 새긴 심청은 결국 무거운 발걸음을 떼어 놓았습니다. 뒤돌아보지 않으려 애썼지만 혹시라도 아버지가 자신의 눈물을 알아챌까봐 혹은 마지막까지 자신의 슬픔을 드러내고 싶지 않아서였을 겁니다. 그렇게 심청은 홀로 그 슬픈 이별의 순간을 감내해야 했습니다. 이제 그녀는 약속한 뱃사람들이 기다리는 포구로 향했습니다. 뱃사람들은 심청을 보자마자 돈 꾸러미를 내밀며 약속을 지키라 재촉했죠. 그들의 눈에는 오직 공양미 삼백 석에 대한 욕심만이 가득했을 뿐 어린 소녀의 처절한 희생은 안중에도 없는 듯 보였습니다. 심청은 그 차가운 시선들을 뒤로하고 묵묵히 배에 올랐습니다. 파도에 흔들리는 작은 배처럼 그녀의 마음도 거센 운명의 파도에 흔들리고 있었을 겁니다. 배는 거친 물살을 가르며 망망대해로 나아갔습니다. 이윽고 저 멀리 검푸른 물결이 사납게 넘실거리는 인당수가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그곳은 마치 거대한 입을 벌린 괴물처럼 심청을 집어삼킬 준비를 하고 있는 듯 보였습니다. 뱃사람들은 풍랑을 가라앉히기 위한 제물로 심청을 바치기 위해 배 위에서 분주하게 의식을 준비했습니다. 그들은 심청에게 마지막 절차라며 화려한 비단옷을 입혔습니다. 아름다운 비단옷은 오히려 그녀의 비극적인 운명을 더욱 도드라지게 만들었죠. 심청은 그 옷을 입은 채 차가운 바닷바람이 휘몰아치는 뱃머리에 섰습니다. 그녀의 눈앞에는 끝없이 펼쳐진 망망대해만이 있었을 뿐입니다. 저 멀리 육지 쪽을 바라보며 사랑하는 아버지를 향해 마지막 인사를 올렸습니다. 아버지, 부디 제 희생으로 눈을 뜨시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불효녀 심청, 이제 아버지를 떠나갑니다. 목이 메어 더 이상 말을 이을 수 없었지만 그 마음만은 아버지에게 온전히 전달되기를 바랐을 겁니다. 마지막 순간 심청은 깊은 숨을 들이쉬고는 두려움보다 더 큰 효심으로 가득 찬 눈빛으로 바다를 응시했습니다. 그리고 망설임 없이 자신의 여린 몸을 거친 인당수 속으로 던졌습니다.
차가운 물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그녀의 모습은 마치 한 송이 꽃이 바람에 흩날리듯 애처로웠죠. 거대한 파도가 일렁이며 심청의 모습을 삼켜버렸습니다. 뱃사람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풍랑이 잠잠해지기를 기다렸지만 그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지금 그들이 버린 것이 단순한 재물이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숭고한 효심을 지닌 한 소녀의 찬란한 생명이었다는 것을요. 인당수는 그렇게 한 소녀의 비극적인 희생을 품에 안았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거대한 서막이었으니 말이죠. 심청의 숭고한 희생은 과연 어떤 운명을 불러오게 될까요? 단순한 슬픔으로 끝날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죠. 다음 이야기에서 그 놀라운 반전을 만나볼 수 있을 겁니다. 차가운 인당수 속으로 몸을 던졌던 심청의 운명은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뱃사람들의 눈에는 그저 깊은 물속으로 사라져버린 가련한 소녀였겠지만 하늘은 그녀의 숭고한 효심을 결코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거친 파도 아래로 빨려 들어가던 심청은 죽음 대신 오히려 신비롭고 눈부신 세계로 인도되었으니 말이죠. 마치 꿈결처럼 아름다운 용궁이 그녀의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그곳은 인간 세상과는 전혀 다른 영롱한 빛으로 가득 찬 세상이었죠. 화려한 산호초와 진주가 영롱하게 빛나고 온갖 신비로운 바다 생물들이 자유롭게 유영하는 모습은 심청의 마음을 경이로움으로 가득 채웠습니다. 그곳에서 심청은 용궁의 주인이신 용왕님을 만나게 됩니다. 인자한 모습의 용왕님은 심청의 딱한 사정을 모두 알고 있었죠. 아버지를 위해 기꺼이 자신을 희생한 그녀의 깊은 효심에 감동한 용왕님은 심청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하기로 마음먹습니다. 그리하여 심청은 다시 인간 세상으로 돌아갈 기회를 얻게 됩니다. 하지만 평범한 모습이 아니었죠. 용왕님은 가장 순수하고 아름다운 생명의 상징인 거대한 연꽃 속에 심청을 고이 모셔두었습니다. 연꽃은 바다 위를 신비롭게 떠다니며 마치 희망의 등대처럼 육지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새로운 생명이 탄생하는 순간처럼 경이로웠고 바다의 모든 생명체가 그녀의 귀환을 축복하는 듯 했습니다. 마침내 연꽃은 한적한 바닷가에 다다랐고 그 아름다운 자태는 지나가던 뱃사람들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소문을 들은 임금님 또한 이 신비로운 연꽃에 매료되어 궁으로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연꽃이 활짝 피어나는 순간 그 안에서 눈부시도록 아름다운 한 여인이 모습을 드러냈으니 바로 심청이었죠. 그녀의 단아하고 고귀한 자태는 임금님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고 심청은 곧 임금님의 황후가 되는 영광을 안게 됩니다. 이제 심청은 더 이상 가난하고 힘없는 소녀가 아니었습니다. 화려한 궁궐에서 황후로서 모든 것을 누릴 수 있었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오직 한 사람, 눈먼 아버지를 향한 그리움만이 가득했습니다. 아버지가 살아계신다면 그리고 자신을 애타게 찾고 계실 것이라는 간절한 생각에 심청은 밤낮으로 눈물을 흘렸죠. 아버지를 찾기 위한 심청의 마음은 너무나 절박했습니다. 고심 끝에 심청 황후는 전국 팔도의 모든 맹인들을 궁으로 초대하여 큰 잔치를 베풀기로 합니다. 혹시라도 그 많은 맹인들 중에 아버지가 계실까 하는 작은 희망을 품은 채 말이죠. 화려하게 차려진 잔치 자리에는 전국 각지에서 모여든 수많은 맹인들이 가득했습니다. 심청 황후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얼굴을 애타게 살피며 그 수많은 인파 속에서 익숙한 아버지의 모습을 찾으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찾아도 아버지는 보이지 않았고 그녀의 마음은 점점 더 애가 탔습니다. 잔치가 무르익어갈 무렵 저 멀리서 한 노인이 비틀거리며 걸어오는 모습이 심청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낡은 옷차림에 지친 기색이 역력한 그 노인은 다름 아닌 심봉사였습니다. 아버지의 모습을 발견한 심청의 가슴은 격렬하게 요동쳤지만 행여 꿈일까 두려워 쉽사리 다가갈 수 없었습니다. 그때 심봉사가 한숨을 쉬며 중얼거렸습니다. 아이고, 내 딸 심청아, 네가 죽은 인당수에서 눈이라도 떴으면 좋으련만. 바로 그 순간 심봉사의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딸의 이름을 부르는 간절한 목소리에 반응하듯 오랫동안 닫혀있던 그의 눈이 기적처럼 세상을 다시 보게 된 것이죠. 심봉사는 눈앞에 서 있는 아름다운 황후가 바로 자신의 딸 심청임을 알아보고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두 눈을 비볐습니다. 심청아, 정말 네가 살아 돌아온 것이냐. 감격에 겨운 아버지를 향해 심청은 달려가 뜨겁게 부둥켜 안았습니다. 가장 숭고한 효심이 불러온 기적의 순간이었죠. 심청의 희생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숭고한 사랑은 죽음마저 초월하여 새로운 생명을 얻게 하고 마침내 아버지의 닫힌 눈까지 뜨게 하는 놀라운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처럼 진정한 효심과 순수한 사랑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게 하고 세상을 밝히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줍니다. 심청의 이야기는 비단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잊고 사는 가족의 소중함, 타인을 위한 숭고한 희생, 그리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용기가 얼마나 큰 가치를 지니는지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소중한 유산입니다. 그렇게 심청의 이야기는 오랜 세월을 넘어 우리 마음속에 따뜻한 빛으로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어떤 심청이가 살고 있나요? 우리의 옛이야기 속에는 이처럼 시대를 초월하는 지혜와 감동이 가득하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